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지구가 완전히 멸종된 후 다시 리셋된다면 과연 인간이 다시 생겨날 수 있을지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흥미로운 질문은 많은 과학자들과 철학자들에게도 도전적인 주제인데요. 만약 지구의 모든 생명체가 사라지고 환경이 다시 초기 상태로 돌아간다면 인류와 같은 지적 생명체가 다시 출현할 가능성이 있을까요? 지금부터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이 미스터리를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지구의 역사에서 생명체가 멸종하고 다시 번성하는 일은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약 6600만 년 전 공룡이 멸종한 사건을 들 수 있죠. 당시 거대한 소행성 충돌과 화산 활동으로 인해 지구의 환경이 급격히 변했고, 이로 인해 공룡을 포함한 많은 생명체가 멸종했습니다. 그러나 이 멸종 사건 이후에도 지구는 다시 생명으로 가득 찼고 포유류와 조류, 그리고 결국 인간이 등장하게 되었죠. 이는 지구의 생명력이 얼마나 강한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하지만 인류가 다시 나타날 가능성에 대해 생각해보면 단순히 생명이 다시 탄생하는 것과는 다른 문제입니다. 진화는 특정한 경로를 따르지 않기 때문에 만약 지구가 다시 리셋된다면 꼭 인간과 같은 생명체가 나타난다고 보장할 수는 없습니다. 진화론적인 관점에서 보면 생명체의 진화는 환경의 영향을 크게 받습니다. 공룡이 멸종하고 나서 포유류가 번성하게 된 것도 당시의 환경이 포유류에게 유리했기 때문이죠. 만약 리셋된 지구에서의 환경이 지금과 다르다면 다른 형태의 생명체가 지배적인 위치를 차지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인간이 진화하기까지는 매우 특정한 조건들이 필요했습니다. 예를 들어 대기 중 산소 농도의 증가, 대륙의 이동, 기후의 변화 등이 모두 인간의 출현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러한 조건들이 우연히 모두 맞아떨어졌기 때문에 인류가 탄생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지구가 리셋되더라도 이런 조건들이 다시 동일하게 재현될 가능성은 극히 낮습니다. 비슷한 형태의 지적 생명체가 나타날 수는 있겠지만 우리가 아는 인간과는 다른 모습일 가능성이 큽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인간의 출현에는 단순히 생물학적 진화뿐만 아니라 사회적, 문화적 진화도 큰 역할을 했다는 것입니다. 인류는 도구를 사용하고 불을 발견하고 농업을 시작하면서 문명을 발전시켜 왔습니다. 이런 일련의 발전들은 여러 가지 우연과 환경적 요인이 맞물려 일어난 결과입니다. 만약 지구가 리셋된다면 이러한 발전 과정이 다시 반복될지는 알 수 없습니다. 인류와 같은 복잡한 사회적 구조를 가진 생명체가 나타날 가능성은 여전히 있지만 그 과정과 결과는 지금과는 크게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도 한 가지 희망적인 점은 지구는 이미 여러 차례 대멸종을 겪고도 생명을 다시 탄생시킨 경험이 있다는 것입니다. 생명은 놀라울 정도로 끈질기며 환경에 적응하고 진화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따라서 지구가 완전히 리셋된다면 다시 한번 생명체가 탄생하고 진화하는 과정이 일어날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그 생명체가 꼭 인간일 필요는 없겠지만 지구는 여전히 새로운 생명으로 가득 찬 행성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지구가 리셋되었을 때 인간이 다시 나타날 수 있을지에 대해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이 질문은 우리에게 생명의 진화와 그 불확실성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만듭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구가 다시 리셋된다면 인류와 같은 생명체가 다시 나타날 수 있을까요? 그럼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다음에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